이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PC 메모리카드 슬롯 영역을 중심으로 금 추출 과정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 이후로 댓글을 통해 유독 많이 등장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질문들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PC 메모리카드 디디알 원, 디디알 투, 디디알 쓰리, 디디알 포 네 가지 세대에 사용된 메모리 아이씨를 직접 분리해 동일 조건에서 분석기로 측정했고, 그 결과를 여러분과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PC 메모리 카드를 떠올리면 대부분 가장 먼저 생각나는 부분은 눈에 바로 보이는 접점부입니다. 하지만 메모리 카드를 구성하는 요소는 그 부분이 전부가 아닙니다. 기판 위에는 여러 개의 메모리 아이씨가 실장되어 있고, 이 아이씨 안에는 실리콘, 금속, 패키지 재료가 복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 같은 검은 칩처럼 보이지만 제조된 시기와 기술에 따라 내부 구조는 분명한 차이를 가집니다. 디디알 원, 디디알 투, 디디알 쓰리, 디디알 포 모두 같은 메모리 아이씨라는 이름을 사용하지만 제조 환경도 다르고 요구 조건도 다릅니다. 전력 효율, 집적도, 패키징 기술, 그리고 사용된 금속 구성까지 이 차이를 한 번에 묶어 설명하면 현실과는 다른 해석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디디알 원부터 디디알 포까지 세대별 흐름을 따라가며 아이씨 내부 구조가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를 살펴보는 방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화면에서는 디디알 원부터 디디알 포까지 각 메모리 카드에 부착된 아이씨를 열풍기를 이용해 분리하는 작업입니다. 기판을 제외하고 아이씨만 단독으로 확보한 뒤 동일한 조건에서 분석기를 통해 측정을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은 기판이나 접점부의 영향을 배제하고 메모리 아이씨 자체의 구성을 확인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먼저 디디알 원 메모리 아이씨입니다. 디디알 원은 이천 년대 초반 PC 환경을 기준으로 설계된 메모리 세대입니다. 이 시기의 반도체 산업은 지금과 비교하면 기술적 여유가 비교적 넓게 적용되던 시기였습니다. 집적도보다는 안정성, 원가보다는 신뢰성이 중요하게 작용하던 시점입니다. 이런 흐름은 아이씨 패키징 구조에도 그대로 반영됩니다. 디디알 원 메모리 아이씨 분석 결과지에서 확인되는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금성분이 측정되었고, 은, 주석, 안티몬과 같은 패키지 및 솔더 계열 금속도 함께 확인됩니다. 또한 철, 니켈과 같은 구조적 금속 성분도 측정 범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구성은 디디알 원 세대 메모리 아이씨가 비교적 전통적인 패키징 구조를 사용했음을 보여줍니다. 디디알 원이 생산되던 시기에는 금본딩 와이어가 반도체 패키지에서 상대적으로 널리 사용되던 시점입니다. 금은 전기적 안정성, 내식성, 장기 신뢰성 측면에서 장점이 명확한 금속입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당시의 메모리 아이씨에서는 금이 본딩 구조나 내부 연결부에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디디알 원 분석 결과에서 금 성분이 확인되는 흐름은 이러한 시대적 배경과 자연스럽게 맞물립니다. 다음은 디디알 투 메모리 카드로 넘어갑니다. 외형은 비슷해 보이지만 디디알 투는 디디알 원 이후 전력 효율과 동작 속도를 개선하기 위해 설계된 세대입니다. 이 시점부터 반도체 산업 전반에서는 원가 구조와 양산 효율이 점차 중요해지기 시작합니다.
디디알투 메모리 IC 분석 결과에서도 금 성분이 측정 범위 내에서 확인됩니다. 다만 디디알원과 비교했을 때 구성 비중에는 변화가 보입니다. 구리, 주석 계열 금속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더 크게 나타나며 패키징 구조가 점차 간소화되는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디디알투 세대는 반도체 패키징 기술이 전환되기 시작한 시점과 겹칩니다. 금본딩 와이어 중심의 구조에서 점차 다른 금속을 활용한 대체 구조가 도입되기 시작했고, 이는 이후 세대에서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이 흐름은 단일 제조사의 선택이 아니라 반도체 산업 전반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난 변화입니다. 디디알쓰리는 집적도와 전력 효율이 본격적으로 강화된 세대입니다. 이 시점부터 메모리 아이씨는 더 많은 기능을 한정된 공간 안에 담기 시작합니다. 디디알쓰리 메모리 IC 분석 결과에서도 금 성분은 측정 범위 내에서 확인됩니다. 하지만 디디알원, 디디알투와 비교하면 구성 변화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구리 성분의 비중이 뚜렷하게 증가하고 패키징 구조는 고집적, 고효율 중심으로 재편됩니다. 이제 마지막 디디알포 메모리 아이씨입니다. 디디알포는 현대 PC 환경을 기준으로 설계된 메모리 세대입니다. 이 시점의 반도체 패키징은 상용 패키지에서 대다수를 차지하는 구조로 정착된 이후입니다. 디디알포 메모리 IC 분석 결과에서는 금 성분이 측정 결과상 확인되지 않습니다. 이는 디디알포 세대 메모리 아이씨에서 패키징 구조가 구리 중심으로 완전히 전환되었음을 보여주는 흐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금은 접점이나 고신뢰성 요구 영역을 중심으로 선별적으로 사용되는 방향으로 재배치되었고, IC 내부에서는 측정 기준상 확인되지 않는 형태로 존재하거나 사용량이 극히 제한된 구조로 전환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디디알원부터 디디알포까지의 분석 결과를 한 장면에서 순차적으로 다시 살펴보면 메모리 아이씨가 어떻게 변화해왔는지가 보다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초기 메모리 아이씨가 설계되던 시기에는 반도체 생산량 자체가 지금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제한적이었습니다. 생산 수율보다 개별 제품의 안정성이 더 중요하게 여겨졌고, 장기간 사용을 전제로 한 설계가 일반적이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전기적 특성이 안정적이고 환경 변화에 강한 금속이 본딩 구조에 선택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흐름이었습니다. 디디알 원 세대에서 확인되는 금, 은, 주석 계열의 조합은 당시 반도체 패키징의 보수적인 설계 철학을 반영합니다. 시간이 지나며 PC 보급률이 빠르게 증가하고 메모리는 대량 생산이 전제된 부품으로 성격이 바뀌게 됩니다. 디디알 투 세대에 접어들면서 메모리 아이씨는 성능 향상뿐 아니라 생산 효율과 원가 구조까지 함께 고려해야 하는 부품이 됩니다. 이 시점부터 패키징 기술은 점차 불필요한 요소를 줄이고 기능 중심으로 재정비되기 시작합니다. 디디알 투 분석 결과에서 구리와 주석 계열 금속의 비중이 보다 분명하게 나타나는 이유 역시 이러한 변화와 맞닿아 있습니다. 디디알 쓰리 세대에 이르러서는 메모리 아이씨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집적도는 크게 증가했고 소비 전력은 낮아졌으며 동작 안정성은 더 높은 기준을 요구받게 됩니다. 이 시기에 메모리 아이씨는 더 얇고 더 정밀한 구조를 가지며 패키징 내부에서는 공간 효율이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조건에서는 금보다 가볍고 가공성이 뛰어나며 양산에 유리한 금속이 연결 구조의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디디알 쓰리 분석 결과에서 구리 중심의 구조가 보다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은 기술적 선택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디알 포 세대는 이러한 흐름이 완전히 정착된 이후의 결과물입니다. 현대 메모리 아이씨는 정해진 공간 안에서 최대의 성능과 효율을 끌어내는 방향으로 설계됩니다. 패키징 구조는 필요한 기능만을 남기고 최소화되었으며 본딩 구조 역시 검증된 재료와 공정을 중심으로 표준화되었습니다. 디디알 포 분석 결과에서 구리 성분이 중심을 이루고 금 성분이 확인되지 않는 흐름은 이러한 구조적 변화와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이 지점에서 한 가지 분명하게 짚고 갈 수 있는 것은 메모리 아이씨 내부에 사용되는 금속은 세대가 바뀔수록 사라졌다기보다는 역할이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금은 전기적, 화학적 특성이 뛰어난 금속이지만 모든 구조에 적용하기에는 비용과 공정 부담이 큽니다.
반도체 패키징 기술이 성숙해지면서 금은 필요성이 높은 영역, 즉 접점이나 특정 신뢰성 요구 구간에 집중적으로 사용되는 방향으로 정리되었습니다. 그 결과 메모리 아이씨 내부의 주된 연결 구조에서는 구리 기반 소재가 표준처럼 자리 잡게 됩니다. 도시광산의 관점에서 이런 구조적 변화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부품을 평가할 때 겉으로 드러나는 외형이나 단일 성분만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어떤 기술 환경 속에서 만들어진 부품인지를 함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같은 메모리 아이씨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도 그 안에 담긴 구조와 선택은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이해하면 메모리 아이씨를 바라보는 시선 역시 자연스럽게 달라집니다. 어떤 세대의 아이씨가 더 낫다거나 덜 중요하다는 판단보다는 각 세대가 어떤 기준과 조건 속에서 만들어졌는지를 읽어내는 접근이 더 정확한 해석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PC 메모리카드 디디알 원부터 디디알 포까지 서로 다른 시대에 만들어진 메모리 아이씨를 같은 조건에서 분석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구조와 변화의 흐름을 정리해봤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형태는 비슷하지만 그 안에 담긴 설계 기준과 패키징 기술, 금속 구성은 세대마다 분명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성능 경쟁의 결과가 아니라 반도체 산업이 어떤 방향으로 발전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에 가깝습니다. 도시광산의 관점에서 부품을 바라볼 때 중요한 것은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결과만이 아니라 그 결과가 만들어지기까지의 과정과 선택을 함께 이해하는 것입니다. 같은 메모리 아이씨라도 언제, 어떤 환경에서 설계되고 생산되었는지에 따라 구조와 의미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은 그 차이를 숫자가 아니라 흐름으로 정리해보는 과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트북 메모리 카드에 사용된 메모리 아이씨를 대상으로 같은 방식의 분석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PC 메모리와는 또 다른 조건 속에서 설계된 구조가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